감히 PD 주제에 나한테 아는 체를 해? 난 해들병원 안주인 될 릴리야. 맛집 헌팅을 위해 3년치 웨이팅이 이미 마감됐다는 다이닝 식당에 갔던 숨바꼭질 PD는 백은 1,600만원짜리 에르땡, 슈트는 D땡 브랜드를 입고 티나지 않게 자연스럽게 분해나게 차려입은 진나영을 보고 다가가서 아는 체를 합니다. 진나영 리포터 맞지? 하마터면 몰라볼 뻔했어. 그때까지는 진심으로 분위기가 달라진 진나영을 보고 반갑기도 했고 국장님이 무리를 일으켰으니 리포터 교체하라고 해서 교체했지만 미안한 마음도 있어서 그 얘기도 할 겸 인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진나영의 표정이 싸늘했습니다. 내가 무슨 빚독촉하러 간 사채업자도 아닌데 나를 보는 눈빛에 경멸이 느껴졌습니다. 갑자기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재벌 2세라도 만나는 거야? 분위기까지 고급스러워졌네. 내가 아직도 갯벌에 들어가라고 하면 들어가던, 프로그램을 위해서라면 뭐든 하던 진나영인 줄 아세요? 다시는 아는 척하지 마세요. 당장 꺼지시라고요. 하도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더 이상 대꾸도 하지 못했습니다. 진나영이 말끔하게 차려입은 남자의 팔짱을 끼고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진나영은 내가 그래도 방송국 선배이고 오랜 시간 함께 일했는데 나를 무슨 스토커 취급을 하면서 경멸스러운 눈빛으로 보더니 꺼지라고 했습니다. 진나영이 금사빠에 보이지 않게 양다리 걸치는 능력이 뛰어난 한현성과 아들을 잃은 후 불안장애와 수면장애로 모과장에게 치료를 받고 있는 김마리의 약해진 마음을 이용하는데 성공하고 너무 쉽게 승리감에 자아도취에 빠졌습니다. 진나영은 친절하고 다정하고 예의 바른 사람으로 보이는 연극도 한현성과 김마리, 한진태, 즉 해들 로열 패밀리 세 사람에게만 하고 있는데요. 진나영의 패착이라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진나영의 정체가 발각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진나영은 한현성이 진수지와 헤어진 걸 확인하기 위해 채우리를 떠보려고 해들병원에 왔을 때 윤간호사와 채우리에게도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했습니다. 마치 니들은 내가 한현성과 결혼하면 해고야 라는 환상 혹은 망상을 확정한 태도였습니다. 한현성의 본가까지 드나들고 김마리의 은인이 되고 한현성과 밖에서 밥까지 먹는 사이가 되자 진나영의 태도는 더 거만해졌습니다. 진나영이 바로 얼마 전까지 상사로 모시던 숨바꼭질 PD를 개무시하며 꺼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숨바꼭질 PD는 인성이나 기본 성격이 채우리나 수지의 친구인 윤간호사 같은 매력있고 훌륭한 사람이 아닙니다. 숨바꼭질 PD의 막돼먹은 성격은 진나영과 PD가 맛집 헌팅을 위해 취재 다닐 때부터 드러났는데요.
두 사람이 마당집 섭외를 하러 갔다가 최선영에게 거절당하자 진나영은 여러 번 찾아갔는데요. 재차 거절당하자 숨바꼭질 PD가 맛집이 여기 한 군데밖에 없냐며 진나영에게 화를 냈습니다. PD가 성격이 못된 사람이라 명품으로 차려입고 재벌처럼 보이는 남자와 만난다고 대놓고 자신을 무시하며 꺼지라고 한 진나영을 용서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스타 의사의 스타 방송 진행자였던 진수지를 나락으로 끌어내린 진나영과 진수지의 옥상 동영상을 다시 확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나영이 진수지를 파면시키기 위해 일부러 무릎 꿇고 사과하고 진수지가 거짓말하는 진나영에게 화를 내는 부분만 편집한 동영상 때문에 진수지가 국민 쓰레기로 전락하고 해대병원에서도 쫓겨난 건데요. 모과장이 진선생의 복귀를 예고했습니다. 동영상 의혹만 해결되면 된다면서요. 진수지를 고소했던 수지가 치료하던 환자의 아버지가 운영하는 대기업에서 오해를 풀고 해대병원 지원도 재개했고 고소도 취하했기 때문입니다. 동영상이 진나영이 진수지를 무너뜨리기 위해 거짓 조작쇼로 시작한 거라는 걸 채우리와 윤간호사가 알고 있는데요. 채우리가 진나영이 며칠 전까지 진수지를 찾아와 돌아오라고 난리치고 우리에게 주먹질까지 한 한현성과 김마리와 행복하게 웃는 모습을 본다고 예고가 되었습니다. 채우리는 진나영이 진수지를 질투하고 집착하고 진수지에게 이상 분노 심리를 갖고 있다는 걸 정신과 의사로서 알고 있는데요. 채우리가 진나영이 한현성과 김마리를 어떻게 만난 건지 알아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채우리와 윤간호사가 동영상 속 불쌍한 척하는 진나영이 진수지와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동생이면서 악질 가해자라는 걸 모과장에게 밝힐 것으로 예상합니다. 진나영의 정체가 탄로날 가능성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27년 전 장윤자가 수경이를 데리러 온 최선영에게 거짓말을 했고 최선영의 위자료를 훔쳐서 사채빚을 갚은 후 진장수와 박복선에게는 최선영이 수경이는 데려가지 않고 위자료만 가져갔다고 거짓말한 걸 최선영이 너무나 시원하게 진장수와 박복선, 장윤자가 있는 데서 밝혔습니다. 진장수가 장윤자의 옷가지를 가방에 담더니 이 집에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장윤자가 진나영이 사는 체어맨 오피스텔 708호로 들어가고 곧 707호 한현성과 만날 것 같습니다. 진나영의 정체가 발각되면 한현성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최선영이 이렇게 멋지게 사이다를 날려주니 수지맞은우리가 너무 재밌네요. 최선영 화이팅입니다. 선영이 수지의 가슴속 응어리진 상처를 다 풀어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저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